조금은 투박한 모양새로 외면당했던 무쇠솥을 기억하시나요? 이 무쇠솥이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답니다. 어떤 음식이든 맛있게 조리하는 무쇠솥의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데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작고 또 용이하게 쓸 수도 있잖아요.
봄이고 하니까 이런 무쇠를 마련하고 하는 게 주부들의 센스 아닐까요?
거기에 음식의 맛은 물론 다양한 디자인으로 변신해 돌아왔답니다. 무쇠솥 만드는 현장으로 떠나봅시다. 경남 김해시에 위치한 무쇠솥 공장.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가니 입구부터 큰 존재감 자랑하는 대형 무쇠솥들. 이야, 정말 크다.
와. 아, 오.
큰 무쇠솥 사이 단연 눈에 띄는 요것들, 모양은 영락없는 무쇠솥인데 좀 많이 작네요.
엄청나요. 와. <laughs> 귀엽네요.
그리고 작은 무쇠솥을 사랑스럽게 쳐다보는 이 남자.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십오 년째 무쇠솥에 푹 빠진 최삼규 씨.
선생님, 여긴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좀 큰 가마솥이고 여기 있는 건 좀 작는데, 어우, 이게 뭐예요?
예, 요즘에는 그 가정에서 쉽게 해 먹을 수 있는 작은 가마솥 만드는 거예요.
시골집에서나 볼 수 있었던 무쇠솥이 이제는 가정집에서도 볼 수 있답니다. 놀라기에는 아직 이르다는데요. 더 보여줄 게 있다고 제작진을 이끄는 삼규 씨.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무쇠 제품이 보이십니까?
요거는 두 명 정도는 아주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소형이에요.
이인용 무쇠솥답게 앙증맞죠? 뿐만 아니라 삼 인용, 육 인용, 팔 인용 등 다양한 무쇠솥의 크기 보이시나요?
아우, 들여놓고 싶네요. 요거는 이제 그 약 달여 먹는 솥.
야?
예.
아.
유약탕기는 삼계탕 끓여 먹기에도 좋겠네요.
어, 약탕기예요?
캠핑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여기다 이제 찌개도 끓여서 낭만을 즐길 수가 있죠. 여기 된장 끓여 먹는 뚝배기죠.
찌개 끓이기에 딱인 무쇠 뚝배기부터 계란 프라이, 심지어 스테이크도 굽는 프라이팬에 넓은 전골용 무쇠 냄비까지.
오.
그 쓰임에 따라 다양한 디자인이네요. 이 무쇠솥 어떻게 만드는지 과정을 볼까요? 그런데 이제 무쇠솥은 안 만들고 왜 흙장난을 하고 계세요?
예, 이게 이제 미니솥 작은 가마솥 만드는 첫째 공정입니다. 틀을 만드는 작업을 또 해야 되는데 이게 흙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거는 거의 우리 아마 선조들이 쭉 해오던 건데 이제 우리 쪽에 와서는 이런 구조를 새로 개발을 해서 이제 우리가 만드는 거죠. 그거 만든 주인공이 접니다.
어? 아이고.
제일 먼저 흙을 이용해 내부 틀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흙이 고와야만 나중에 무쇠솥 표면이 고르게 나올 수 있어 채 거른 흙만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와.
우와. 부서지기 쉬운 만큼 적어도 오 년 이상의 경력자만 할 수 있는 작업이라는데요.
어, 조심해.
어, 네, 네, 네. 어휴, 어휴, 어휴.
어, 하나 깼어.
깨졌어요. 어떡해요?
자기가 다니는 이 반경을 잘못 실수해서 조금만 건드려도 이거는 깨져요. 그만큼 조심스럽게 만들어지거든.
알겠어요.
예.
아우, 너무 죄송해요. 제가 신경 써서 촬영하도록 할게요.
아유, 괜찮습니다.
네.
이 뭐.
만들어진 내부 틀에 하얀 가루를 묻히는 삼규 씨. 더 이상 내부 틀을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 조심스럽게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하얀 가루의 정체는 무엇이죠?
이걸 안 바르면은 흙이 안 털어져요.
네. 네.
흙을 털, 잘 털리기 위해서 이걸 분을 발라주는 거예요.
분이요?
백연과 아연이 묻은 내부 틀에 파이어! 역시나 내부 틀이 잘 분리되도록 건조하는 작업입니다. 이건 또 무슨 시츄에이션이죠? 삼규 씨, 혹시 서예가로 직업이 두 개? 붓에 검은 액체를 묻히고 외부 틀에 발라줍니다. 왜 이러시는 거죠?
쇳물이 이 흙에 붙지 말라고. 그러니까 국수할 때 우리가 밀가루 뿌리잖아요. 그 홍주깨 붙지 말라고 하듯이 이걸 발라야만이 쇳물을 벗을 때 이렇게 흙하고 결합이 안 돼요. 흙에 짝짝 들어붙거든.
이제 미리 준비해둔 내부 틀과 외부 틀이 하나가 될 시간. 원래부터 한 몸이었던 양 딱 들어맞네요.
공정이 많네요.
마지막으로 쇳물을 부었을 때 틀이 폭발하지 않도록 꼼꼼하게 닫아줍니다.
저 쇳물 여기다 붓는 되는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예.
아,
요게 이제 우리가 가마솥을 만드는 원료예요. 예, 선, 예, 선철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게 쇠의 원액이죠.
원료.
이 쇠의 특성이 금속 중에 가장 빨리 가열이 돼요.
준비된 선철을 용광로 안에서 용해하는데 이때의 온도는 약 천칠백 도를 육박하는 고온. 이 상태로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기다리면 벌겋게
저게 녹아요?
어머.
용해됩니다. 아이 뜨거 뜨거. 그 뒤 용해된 쇳물을 옮겨주는데 저 색깔 좀 보세요.
우와. 진짜 눈부셔요.
영화 터미네이터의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laughs> 아, 왜, 왜, 왜.
조심조심 하셔야겠어요.
이제 쇳물을 준비된 틀의 주입구에 붓습니다. 쇳물이 차가운 표면에 닿으면 사방팔방으로 튀기 때문에 항상
오!
어.
조심해야 된답니다. 이제는 스피드가 생명! 높은 온도의 쇳물 때문에 외부 틀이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 외부 틀을 십 초 안에 분리합니다.
이게 불량이에요.
왜, 왜, 왜요?
쇳물이 주입이 제대로 잘 안 됐잖아요.
어디, 어디요?
이 부분에요.
아, 지금 약간 이거, 이거요?
아, 예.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는?
요게 요즘
수정이 가능한가요?
어떡하긴요. 아깝지만 상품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망치로 깨줍니다.
깨요.
그리고는 용광로 속으로 직행 다시 녹입니다. 마음대로 매끄럽게 잘 만들어진 무쇠솥은 흙으로 만든 내부 틀도 분리한 후 이렇게 식혀둡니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어딘가를 향해 가는 삼규 씨. 그가 도착한 곳은 사무실?
이게 우리가 그리는 그 도면이에요.
다양한 무쇠 제품처럼 많은 양의 도면이 보이네요.
삼규 씨는 아이디어가 차곡차곡 쌓인 도면을 펼쳐 제작진에게 보여줍니다.
이게 이제 달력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죠.
이 달력,
예, 이건 달력.
달력이에요.
<laughs> 예, 달력.
이천십이 년 달력.
옛날에는 달력으로 이렇게 도면들을 그려요. 좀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정확하게 크기가 감이 와요. 달이 이렇게 떠오르는 형상을 봐도 또 술 한잔 먹다가도 아 그래 그거 만들면은 괜찮겠구나. 그러니까 바깥에서 생각이 난 거를 이제 메모지에다 이제 그냥 수첩 같은 데 있으면 거기다 살짝 살짝 끌적끌적 해가지고 이제 요 사무실에 와서 이런 도면들을 이제 다
지금은 상상도 안 되지만 삼규 씨에게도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었답니다.
구십 년대 그 스테인레스 밥솥이 아주 유명세를 탈 때였어요. 그럴 때 자연히 이렇게 좀 못생긴 우리의 전통 가마솥은 뒤로 밀려가지고 그때는 진짜 애를 먹었어요. 특허받은 증서예요.
현재는 위기를 딛고 특허증도 가지고 있답니다.
예, 이게 땀의 결실입니다.
총 몇 개의 디자인 특허 내신 거예요?
총 열 개죠.
열 개요?
예, 예.
이게 받기가 이게 힘든가요?
아유, 어렵죠. 이게 참 쉽지 않은 겁니다.
그 어려운 걸 삼규 씨가 해냈지 말입니다. 정말 대단하지 말입니다. 덕분에 소문 듣고 공장까지 손님들이 찾아오는데요.
아유, 귀엽다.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어머나, 이 맑고 청아한 소리 들리세요?
예.
이거 참 이쁜 것 같죠?
네, 참 탐나네요.
예, 그렇네.
스테이크나 불고기.
아, 여기도 스테이크 바로 해가지고 딥해도 되겠다. 접시 대용으로.
예.
아니, 그런데 삼규 씨 왜 거기 앉아 계세요? 이 마늘은 또 뭐고요?
지금 뭐예요?
어, 요거 이제 마늘 찢는 마늘 방아예요. 여기다 이제 마늘 생강 같은 걸 이제 파쇄를 하고 그걸 다 찌면 요걸로 냄비로 바로 써서 이제 찌개를 끓여 먹으면 돼요. 요걸 요렇게 해서 바로 끓이면 됩니다, 여기다가.
아, 이렇게 바로요?
네.
삼규 씨는 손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직접 마늘을 빻은 후 거기에 된장국을 끓입니다. <laughs> 절구도 됐다가 냄비도 됐다가 트랜스포머 아닌가요?
밥을 넣어서 먹어야 돼요.
음, 시원하네.
음, 무쇠솥에 다시 끓여봐야겠다.
자, 가마솥밥.
네, 아우.
아.
네.
안 살 수가 없겠어요.
음, 맛이 어때요?
음.
그죠? 맛있죠?
나는 집에서 이런 음식이 맛이 안 나던데.
음. 무쇠가 아니어서 그런가?
결국 맛에 감격해 구매 결정.
감사합니다. 잘 쓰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또 오세요.
예.
단단한 무쇠솥처럼 굳건히 자신의 신념을 지켜온 삼규 씨, 앞으로의 목표는 무언가요?
우리의 전통 가마솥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게 저의 꿈입니다.